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5장 7절 나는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102편 시편 102편 26절 27절 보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영존하다, 영구하게 존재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여상하시고 언제나 같다 이런 뜻입니다. 주는 여상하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시편 102편 12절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의 기념 명칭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이 말씀으로 또 이어지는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0년 4월 15일이 총선이 있었습니다. 총선이 있었는데 완전히 부정선거로 인해서 우리가 생각지 못한 그런 일들이 일어났죠. 전에 주님께서 저에게 국회의사당을 보여주시는데 또 국회의사당을 보여주시면서 대적기도를 하거라 말씀하셨는데 얼마나 많은 박쥐와 까마귀들이 있는지 제가 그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박쥐와 까마귀. 그래서 그들은 악법들을 계속 통과시키는 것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이죠. 그들에게 무엇을 기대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 생각이 또 지금 연결이 돼서 전해드립니다. 부정선거로 인해서 또 밝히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신데 아직도 미미하죠. 밝혀진 부분도 없고 여러 가지 증거들은 나오고 있는데 관심도 없고 그렇습니다. 박쥐, 까마귀 그런 소굴이 되었고 또 그들과 같은 그 한 무리다, 한 무리가 되어서 먹이사슬이죠. 서로 서로 간의 먹이사슬 그런 관계가 되어서 국민들의 안위를 생각하기보다는 자기들이 어떻게 하면 더 한자리를 해먹을까 이런 생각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환난이 임하면 여러분들도 계속 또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심령 성전을 이루시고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자를 쳐다보고 어떠한 자를 더 주목해서 바라보고 가기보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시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4월 15일 날 2020년 4월 15일 날 총선이 있었을 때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좀 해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받을 때는 2020년 4월 12일 날 이 말씀을 주셨죠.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상고의 고통이 임한다. 나의 때가 다 이르렀음을 너를 통하여 알려주기 위함이다. 나를 맞이해야 하는, 지금은 너희들이 나를 맞이해야 하는 준비할 시간이다. 나를 맞이해야 하는, 지금은 너희들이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다. 준비해야 되는 시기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찼음을 알려주기 위함이다. 주님 오실 때가 다 되었다. 준비하거라. 믿음을 세우거라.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때 이 말씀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2절 말씀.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주님, 상고의 고통이 시작된다는 것이잖아요. 양수가 터지면 아기가 금방 나오잖아요. 여자가 막 아기를 낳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시기도 하셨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 2절 말씀이 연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기를 원한다. 이 땅에 나의 뜻이 이루어지게 기도하는 자들이 몇 명이더냐, 이렇게 말씀을 그때 해주셨습니다. 신령한 것을 사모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 사랑을 따라 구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고린도전서 14장 12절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 세우기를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이 말씀이지요. 제가 이 부분에서 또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예언, 뭐 은사, 예언의 은사, 뭐 사랑의 은사, 뭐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많은 은사들이 있지요. 그러한 부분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좀 알려주셨는데, 우리가 생각지 못한 그런 사랑의 은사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의 그 쓴물을 또 본인이 또 마셔야 되는 그런 것이 사랑의 은사구나, 이러한 부분으로 주님께서 알려주셨는데, 그러니까 엄청난 그런 가라지, 육의 가시죠. 그런 자들을 품어야 된다는 그것이 사랑의 은사입니다. 그것을 저에게 또 꿈으로도 알려주셨는데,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시간에 또 연결해서 전해드리고, 은사가 도대체 무엇이냐, 이러한 부분을 주님께서 저에게 전부터 많이 좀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 사람의 그 가진 그 성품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주도 면밀하다, 세밀하다, 그리고 빈틈이 없다, 뭐 이런 부분.
이러한 부분으로 저의 성격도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성격, 그 사람이 품은 성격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격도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부분, 은사 부분이 서로 일치가 되고 연결이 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질 그런 것도 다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로 끈으로 이어져서 하나님은 하늘의 것을 주시는데 그것을 캐는 그런 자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또 잘 캐서 주님을 높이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리고 말씀이 더 드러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드러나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게 해야 되는 것이 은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은사가 더 높아서도 안 되고 은사를 전하는 자가 더 두드러지게 예수님보다 드러나서도 안 되고 오직 예수님만 드러나셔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처럼 늘 십자가를 지고 나는 없고 예수님만 드러나는 그 삶 속으로, 주님의 마음 깊은 곳으로 은사자는 늘 항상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는 자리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골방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은사를 말씀 위에 두고 은사만 남발하는 그런 자들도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서는 그 사람이 오류를 범하기도 쉽고 또 본인이 더 드러남으로써 또 주님이 그 사람이 은사를 남발하면서 그 사람이 예수님보다 더 높아진다, 더 다른 사람들에게 두드러지게 나타내 보이는 그런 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다른 예수님보다 더 그 사람이 우월하게 그렇게 드러난다. 그런 식으로 된다면은 주님은 그런 자에게 마귀를 붙여버립니다. 마귀를 붙여서 그 사람이 주님을 찾는 자리로 또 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그 은사 가진 자의 그 첫 자세라고 할까요? 가장 중요한 자세는 겸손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겸손도 이 주님의 마음 안으로 깊게 들어가야 겸손이 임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쭤봤는데 그 전에 저에게 제가 주님을 막 이렇게 구하고 기도할 때 성령의 9가지 열매, 그 열매에 대해서 주시면서 우리가 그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막 우리가 구하죠. 달라고 주님께. 그런데 주님을 구하는 그 마음, 주님과 일치가 되고 주님과 하나가 되면 겸손은 그냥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내가 겸손해야지 해서 겸손이 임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다 보니까 그냥 겸손은 따라오더라. 그냥 내 마음이 낮아지고 낮고 낮은 마음, 그 마음이 되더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런 자가 되더라. 제가 이 부분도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으니까 예수님만 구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마음과 일치하면 그 모든 것은 따라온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신령한 것을 사모해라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그런 자들이 돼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신령한 것 무엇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다. 그리고 지금 사진을 보시면 은사는 그 석화 아시죠? 석화가 무엇이냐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굴과에 속한 연체동물을 통틀어 이르는 말, 각굴, 가시굴, 토굴 등이 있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전해드리고, 은사가 무엇이냐면 지금 사진을 보시면 쉽게 굴 캐는 그런 도구들 있죠. 뭐 곡괭이, 조개, 나이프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도구들이 은사라는 것입니다. 석화, 그 딱딱한 그 굴, 저에게 이제 보여주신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석화를 우리가 요즘 석화가 나오는 그런 계절인데, 석화 굴을 우리 손으로 그거를 그 속에 있는 굴을 캐내기 위해서 손으로 한다면은 그 굴, 그 아주 단단한 그 껍질에 손을 벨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곡괭이나 조개 나이프 뭐 이런 칼, 조개 칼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 틈 사이에 석화 그 굴, 그 틈 사이에 그 조개 칼을 예리한 그런 송곳 같은 거를 집어넣고 딱 벌리면은 굴이 나오지요. 굴을 꺼낼 수 있지요. 그런 것처럼 은사도 그러한 부분이라는 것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은사도 무엇입니까? 다 하나님의 뜻을 밝히는 거지요. 뜻을 밝히는 데 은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밝히는 데 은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또 지혜가 오네요. 그 석화 굴을 송곳으로 이렇게 뭐 조개 칼로 또 곡괭이로 조개 나이프로 그 석화 안에 들어있는 굴을 캐낼 때 무엇을 하기 위해서 굴을 캐냅니까? 그 굴을 우리가 먹기 위해서 캐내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는 예수님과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있지요. 요한복음 6장 54절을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내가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다. 요한복음 6장 55절을 보면 또 내 살은 참된 양식이며 내 피는 참된 음료이다. 요한복음 6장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한마디로 그 석화 굴도 우리가 먹기 위해서 송곳으로 곡괭이로 조개 나이프로 굴을 캐내서 굴을 꺼내서 우리가 먹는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 안에 심령에 담기 위해서 은사도 필요한 것이지, 은사 있는 자들을 쫓아다녀라, 뭐 이런 부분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 쫓아다니지 말아라. 말씀과 기도로 그 사람 눈은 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야 된다. 그런데 어떤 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뭐 한국에 전쟁 난다 뭐 이런 부분 또 전했고, 또 외국으로 나가야 된다. 사람을 쫓아서 외국에 나간 자들도 있지요. 그런 자들의 모습 주님이 보여주셨는데 바위 틈 사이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그런 자들로 보여주십니다. 불쌍한 자들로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위 그 틈, 그 아주 음침한 그런 바위 속 그런 곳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그런 자들의 모습으로 보여주셨다. 제가 이 부분도 전해드립니다. 2014년 12월 14일 한국에 전쟁 난다 이렇게 말한 자가 있었는데 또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나간 자들이 있었습니다. 나간 자들이 있었는데 한국에서 또 대출을 잔뜩 받아가지고 외국에 그 필리핀, 뭐 싱가포르 이런 나라에 가서 또 집을 사들여서 기다리고 기다려도 한국에 전쟁이 나지 않으니까 그 집을 또 팔아야 되는데 또 팔리지는 않고 또 한국에 다시 들어와서 또 한참 있다 그 집을 팔았다. 그리고 또 대출은 또 본인이 받았으니까 갚아야 되겠지요. 뭐 그런 자들도 있었습니다. 다 자기 욕심입니다. 욕심. 그 전쟁 난다, 한국에 심판이 임한다, 외국에 나가야 된다 하는 자들도 자기 욕심이고, 또 전쟁 난다, 또 한국에 심판이 일어난다 해서 대출을 잔뜩 받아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뭐 외국의 집을 매수한 그런 자들도 다 자기 욕심이고, 그 안에 예수님은 없었고 자기 욕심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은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내는 곳이 어느 곳이냐면 그렇게 뭐 좋고 영적으로 깨끗하고 좀 영적으로 좀 정결하고 깨끗한 뭐 이런 곳으로 보내기보단 정말 십자가를 지는 그런 사명자들은 어디로 보내냐면 어둠에 잡힌 자들, 그리고 어떤 권력의 힘에 의해서 꽉 짓눌려 있는 자들, 어둠의 권세들에 의해서 자유가 없는 그런 곳, 그런 곳으로 보내서 그곳을 청소하게 하십니다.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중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그 지역을 맡은 그 어둠의 세력들이 장악하는 곳을 기도하게 하시고 눈물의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뜨거운 심장을 가져서 그들을 애통해하며 바라보며 그들을 애통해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며 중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야 될 길이고 하나님이 그러한 곳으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뭐 좋고 풍성하고 물론 그런 곳으로 뭐 가면 좋겠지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곳으로 보내지 않고 십자가를 지는 곳으로 보내고 또 그런 자들은 그만큼 하나님을 위해서 애쓰고 힘쓴 자들이죠. 그런 자들은 하늘의 풍성한 아주 우리가 이루 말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상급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복음을 십자가의 복음을 모르면 엉뚱한 곳으로 가고 엉뚱한 사람들 쫓아다닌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2절 이 말씀이 연결돼서 전해드립니다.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내가 택한 너희들을 이 땅에 임하는 환난에서 너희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너희들 마음을 굳건하게 해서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어둠의 때도 어둠의 날도 내가 지정한 때까지 지정한 때에 이르기까지 내가 속히 이루게 하리라. 감하시리라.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내가 속히 이루게 하리라. 이 말씀과 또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내가 속히 이루게 하리라. 이 말씀으로 연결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휴거의 날을 말씀도 하시는 것이지요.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기에 내가 정한 시 때에 정확하게 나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의 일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날에는 역사하지 못하도록 내가 잡고 있는 날이기도 하다. 휴거의 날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잡고 있는 날이라는 뜻이다. 그래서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기에 내가 정한 시 때에 정확하게 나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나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일을 방해하는 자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휴거의 날을 함부로 전하는 그런 자들은 큰 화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그런 깊은 단계에 이르지 못한 자들은 그냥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그냥 까불까불 대다가 화를 당하는 것입니다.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몰라도 어느 정도 것이지 그 주의 종이 몰라서 그런 일을 당한다는 것은 참 후한 묻히죠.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복음을 전한다고 휴거를 전한다고 하는 자들이 또 예수님을 모르다 보니까 그냥 까불까불 거리는 것이지요. 그런 자들 보면 불쌍합니다. 모든 만물들은 나에게 순응한다. 그 무엇도 나에게 거역할 수가 없다. 패역한 너희들만 불순종할 뿐 천지만물은 다 나에게 순종한다. 순종한다. 택한 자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다 구원해 줄 것이며 나의 뜻에 있기 위하여. 중요한 말씀입니다. 나의 뜻에 있기 위하여 애쓰고 애쓰고 힘쓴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더하여 줄 것이다. 구원도 시켜주고 내가 상급도 줄 거야. 면류관도 줄 거야. 생명의 면류관도 줄 거야. 이 말씀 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만 드러내고 이 지금 동영상 사진처럼 나무 지지대처럼 말씀이 말씀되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게, 나는 없고 예수님만 드러나는 삶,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또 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는 그런 삶이죠. 그리고 은사가 있으신 분, 하나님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분들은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는 나를 많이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에 말씀하셨죠. 그 말씀을 왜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가 은사가 있어서 은사만 가지고 막 전한다? 그것도 문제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뜨거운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 십자가를 지는 그런 마음, 예수님을 위해 좁은 길도 가는 그런 뜨겁게 사랑하는 주님의 그 마음, 그 마음이 있어야 협착한 길도 가고 가시밭길도 가고 정말 쓴 잔을 마시는 그런 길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쓴 물도 마시는 그런 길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에서 그 9가지 열매 중에서 사랑이 먼저 나온 것입니다. 사랑이 최고로 중요하다. 무슨 사랑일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냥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육적으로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 자녀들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은사는 도대체 무엇인가, 그 부분 저에게 주셨는데 그 부분은 다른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야, 사랑의 은사가 이거였어? 사랑의 은사가 이거였어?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오면서 사랑의 은사를 많이 구했습니다. 예수님께 사랑의 은사 주십시오. 그 어떠한 것보다도 사랑의 은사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많이 구했는데 사랑의 은사가 이거였어? 막연하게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지만 그것을 직접 저에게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또 꿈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꿈으로 자세하게 알려주셨는데 사랑의 은사가 이거였어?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치유 사역자로 쓰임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영적인 치유 사역자로 쓰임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또 사랑의 은사가 어떤 것인지 더 그렇게 깊게 열어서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사랑의 눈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의 눈으로 지금 악한 그런 자들 있죠? 그런 자들도 이렇게 바라보면은 아, 불쌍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대통령을 한다 해도 예수님을 모르고 가면 아무 소용없는데, 또 쓰디쓴 그런 열매였기 때문에 쓰디쓴 열매에 재앙을 받겠구나, 이러한 부분도 있고, 참 불쌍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네요. 애쓰고 힘쓴 자들, 예수님을 위해서 애쓰고 힘쓴 자들은 모든 것을 더하여 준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여기에는 많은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구원도 시켜주지만 또 상급도 주시지만 이 땅에서 그가 원하는 것, 또 필요한 것, 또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기 때문에 무엇이 부족하다 하면 하나님이 미리 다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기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면서 예수님이 주신 것을 다 받고자, 상급까지, 천상에서 상급까지 받고자 하는 자들은 인내해야 된다. 인내. 인내가 너무 중요합니다. 동영상의 사진에 해바라기가 나오지요. 해바라기도 얼마나 그 뜨거운 여름에 태양빛을 받고 또 목마르고 어떤 또 비바람, 소나기, 엄청난 태풍도 맞이하면서 꿋꿋이 그 자리를 지키면서 가을에 노을빛을 받으며 꿋꿋이 서 있는 그런 모습, 우리도 되어야 되겠지요. 만물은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만물들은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만물 안에 복음이 다 들어있다. 길에 피어있는 그런 하찮은 들꽃도 그렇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 이러한 부분 전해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